일단 많이 줄인 정도가 아니라 거의 뭐 일반 시간 하나도 안 먹었으니까 몸이 정말로 이, 예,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소, 사, 뭐 속된 말로 간다는 느낌 있죠. 진짜 그게 되게 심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도면을 보면서 놀란 게, 도면이 그 작은 글씨가 예전에는 그런 느낌 못 받았는데 요즘에는 모르겠어요. 나이가 들어서 노안이 온 걸 수도 있겠지만 되게 침침해서 안 보인다는 느낌? 모르겠어요. 그게 진짜 어떤 느낌인지 진짜 제가 놀랬거든요. 그리고 제일 큰 거는 제가 행복하지가 않아요. 가면 갈수록. 그리고 우울한 마음이 자꾸 들게 되고, 그게 어제, 어제 아래 이틀 전부터 그랬거든요. 이제 반, 반 돼갑니다. 스태미나 십오 분 완료했고요. 아, 칼로리는 그냥 숫자, 숫자에 불과, 불과하지만, 예, 한 이백십 칼로리 정도 소모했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진짜 이백십 칼로리인지 어쨌는지. 일단은 아, 혼자 운동 시작하고 피티, 개인 피티 두 달 정도 하고 혼자 운동 시작하고 거의 벤치프레스에 되게 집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 옛날 군대 있을 때도 벤치에 되게 집착을 했던 것 같고 지금도 벤치에 집착을 하는 것 같은데, 다른 것보다는 솔직히 제가 강경원 프로님 영상 자주 보지만 강경원 프로님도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초보자는 굳이 분할 운동 할 필요 없이 딱 전체로 도는 거 하고, 상체는 항상 벤치프레스 기본이니까 벤치프레스 열심히 하고, 그 외에 뭐 스쿼트라든지 뭐 lat pulldown 도는 거라든지 풀업이라든지 레그 프레스 정도만 해도 충분히 몸 좋아지니까 너무 욕심 부리지 마라, 그 얘기가 되게 감동을, 감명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에 충실하기로 했습니다. 제 운동 스타일은 그렇게 하기로 했고, 그래서 되도록이면 지금은 횟수를 육십 킬로그램 지금 이십 킬로그램 걸고 이십 킬로그램 봉이라서 육십 킬로그램인데 한 백 킬로그램대까지 어제 구십 킬로그램로 계속 했는데 팔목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팔목 아픈 거는 제가 볼 때는 좀 뭐 손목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더 그거 하거나 아니면 좀, 예, 트레이너 분이나 이게 좀 상담을 좀 받아보거나 아니면 또 좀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팔목이 몰라요. 많이 꺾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 뭐 일단 하여튼 방법이 잘못됐으면 방법을 바꾸면 되는 거고, 그래서 지금은 썸네, thumbless나 그랩을 다 하거나 뭐 그렇게 해서 하기는 한데, 그랩을 다 하니까 오히려 조금 낫긴 한데 모르겠어요. 이제 그거는 뭐 맞춰가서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매일 지금 벤치프레스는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제 몸무게보다 이상되는 한 백 킬로그램 정도를 수월하게 할 수 있는 수준까지는 올려보고 싶습니다. 그 전까지는 따로 뭐 딱히 따로 뭐 다른 머신을 하고 그러고 싶지는 않아요. 일단 하여튼 지금 계획은 그렇습니다. 혹시나 아침 운동하는 거 영상 지금 다이어트 생각을 하고 계시거나 지금도 진행 중이시거나 저처럼 세 자릿수였다가 두 자릿수로 내려오신 분이거나 아직도 세 자릿수에 계시거나 그냥 쉬는 시간 잠깐 한, 한 십 초 남았는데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도 너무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몸에 이상 신호가 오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삶의 질이 나빠지고 있고, 삶의 질이 나빠지다 보니까 되게 운동에 대한 강박증 같은 것도 생기기 시작하고 어지럽고, 그 다음에 제일 극한 게 아까도 제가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눈이 침침해지고 도면을 보는데 자꾸 눈을 찡그려야 되고 막 그런 게 제가 볼 때는 좀 지금 운동이 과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뭐 어떻게 보면 자기 합리화일 수도 있는데 백이십 킬로그램대였다가 지금 구십 킬로그램 초반대인데 그래도 지금까지 내려온 것만 해도 참 다행이라 생각을 하고요. 아마 당분간은 좀 섭취를 좀 해주면서 유지를 한 뭐 제가 유튜브 다른 데를 찾아보니까 살을 빼게 되면 미니멈 육 개월에서 일 년은 유지를 하고 그래야지 제 몸 자체가 항상성이라 그러죠. 예전에 호주왕 챔프라고 그, 그분께서 얘기하셨지만 항상성에서 원래 돌아가고 싶은 몸에 그게 있대요. 근데 그게 미니멈 육 개월에서 일 년은 유지를 해야지만 그게 돌아가려는 게 없어진답니다. 제 몸이 이제 아, 이 몸무게가 내 몸무게구나 하는 걸 인식을 한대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운동을 하는 거는 줄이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생각에 줄이지는 않겠지만 먹는 거를 조금 다르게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다음 주 수요일이 백 일이고 챌린지가 끝나는데, 끝나지만 아침 저녁은 꾸준하게 유지하도록 하고 점심 식단만 좀 일반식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좀 고기 위주로 단백질 위주로 좀 먹는 방향으로 하고, 운동은 계속 스트렝스는 계속 유지할 거고, 아, 토요일에 오 킬로미터 parkrun은 무조건 할 거고요. 그래서 된다면 십 킬로미터 그리고 하프 마라톤, 그래서 내년쯤에 돼서 내년 한 구월 달에 진짜로 하버브릿지 달릴 수 있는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풀 마라톤을 할 수 있다면 한번 도전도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유지어터를 하면서 정말 운동을 하는, 운동을 즐기는 사람으로 한번 바뀌어보고 싶습니다. 제가 싶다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혹시나 영상 보시는 분들, 어, 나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 절대 하지 마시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라는 추측만 하실 필요 없어요. 하실 수 있어요. 저도 했고, 저도 수많은 다이어트 실패한 사람으로서 진짜 꾸준함과 부지런, 부지런함만 있다면, 진짜로 내 자신을 이겨낼 수 있고 꾸준함과 부지런함만 있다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세 자리 계신 분들은 두 자릿수 내려오시면 정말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 그 복권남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진짜 백 번 공감하고요. 하여튼 화이팅 합니다. 됐어. 그렇게 나태하게 좀 안 살고 평소에 운동 좀 하고 있었으면 아휴, 이 정도까지 힘들진 않았겠죠. 제가 운동하면서 느끼는 거지만요, 평소에 운동을 생활하신 분들은 운동을 해도 덜 힘들어요. 당연히 자극이 필요하니까 그래야지 근육이 크는 건 맞는데, 살이 쪄 있던 분들이나 저도 그렇고 살이 쪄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일을 열심히 하고 해도 운동하고 흘리는 땀하고는 진짜 다른 것 같습니다. 삽질 백날 해도요, 삽질해서 집에서 삽질 열심히 했다고 보상심리로 술 더 먹었던 제가 할 말은 아니지만 삽질 열심히 한다고 살 빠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삽질 열심히 하고 또 와서 이렇게 운동을 해야지 살이 빠지는 거지, 살만 뭐 삽질만 열심히 했다고 살 빠진다? 모르겠어요. 삽질 열심히 하고 집에 와서 굶으면 빠지겠죠. 근데 또 그렇게 되나요? 근데 삽질도 뭐 혹시나 플라밍이나 이런 건설 관련 제가 하고 있는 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혹시나 뭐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는데, 삽질 열심히 하다 보면요, 삽질도 요령이 생겨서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정말로. 그러면 그만큼 힘이 덜 드니까, 힘이 덜 든다는 얘기는 땀도 덜 흘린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운동이라는 게 요령이 있습니까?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하니까 당연히 땀도 나는 거고. 하여튼 그래서 일에서 흘리는 흠, 땀이랑 운동에서 흘리는 땀하고는 진짜 다른 것 같아요. 뭐 옛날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노가다 아저씨들 노가다 근육. 뭐 틀린 말 아니죠. 근데 뭐 노가다 하시는 분들이 못 먹어서 살이 빠졌나요? 그만큼 힘들게 하니까 살이 빠지긴 했는데, 제가 볼 때는 힘들게 해서 빠지는 것도 있지만 술을 많이 드셔서 원래부터 살이 안 찌는 체질일 수도 있어요, 그분들은. 그러니까 살찌는 체질이라고 서로 원망은 하지 맙시다. 어쩌겠어요. 살이 찌는 체질로 태어난 걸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솔직히 살이 찌는 체질이기 때다 보니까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생각밖에 안 합니다. 하여튼 지금 여섯 시 오십오 분입니다. 빨리 또 이, 삼 킬로미터라도 뛰고 워밍업 하고 또 parkrun 가야 되니까 한번 또 자리 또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일 점 오 킬로미터 마치고 일곱 시 십 분이라서 샤워하고 parkrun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parkrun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비 오는 시드니 토요일 아침에 parkrun 오 킬로미터 때문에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가 와서 온 가족이 다 가지는 못하고요. 또 애들 또 괜히 또 빗길에 뛰다가 감기 걸려가지고 뭐 지금 스쿨 홀리데이 기간인데 감기 걸려서 또 계속 들어와 있으면 안 되니까 일단은 비 오는 날 오늘 저는 혼자 하기로 했습니다.
Caution. Approaching red light camera.
혼자 하기로 했고, 오늘 영상은 제가 액션 캠을 들고 가서 머리에 액션 캠을 장착을 하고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아침에 몸도 가뿐하게 풀었고 한번 조금 전력 질주 하듯이 해서 지난주에 이십육 분 나왔거든요.
Caution. Approaching school zone.
이십육 분 몇 초 나왔는데 오늘은 남은 몇 초라도 한번 땡겨봐서 이십육 분 미만으로 한번 들어올 수 있게끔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근데 비가 와서 어떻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arkrun 현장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You have entered a school zone.
야, 이 비오는 날에도 딱 연습하고 있습니다, 사람들. 야, 역시 역시 건강을 염원하는 이 모든 사람들의 참, 참 volunteer도 나와 있고 참 대단하신 것 같네요. 진짜 사람들 진짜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셔. 존경합니다. 존경해. 정말. 도착 잘 했습니다. Park Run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록 한번 갱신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시월 오일 비오는 토요일 아침 Park Run 오 킬로미터 완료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